사월 오일 한식날 이 음식 꼭 드세요. 그렇지 않으면 한 해 동안 우환이 끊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한식은 우리가 두꺼운 겨울옷을 벗고 가벼운 봄옷으로 갈아입는 것처럼 땅도 차가운 겨울 기운에서 따뜻한 봄 기운으로 옷을 갈아입는 날입니다. 이날은 자연의 모든 것이 완전히 새롭게 시작됩니다. 땅속 기운이 잠에서 깨어나기 때문에 이날 산소를 찾아가 조상님께 정성을 다하면 그 복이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하지만 산소를 가지 못해도 특별한 음식을 정성껏 준비해 드시면 조상님의 큰 복을 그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 을사년은 육십 년 만에 돌아오는 특별한 해입니다. 이번 한식날 기운을 놓치면 다시 이런 기회는 육십 년 후에 나옵니다. 예전에는 모든 집에서 한식을 지켰습니다. 지금은 휴일도 아니고 젊은 사람들은 이름도 모릅니다. 하지만 풍수의 지혜는 오천 년을 이어왔습니다. 한식날 조상님께 정성을 다한 후 갑자기 막혔던 일이 풀리고 집안에 경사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날은 음과 양이 완전하게 교차하여 하늘과 땅의 기운이 가장 맑습니다. 오래된 장독대를 깨끗이 닦아내듯 차가운 음식을 먹으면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정화됩니다. 꼭 먹어야 할 음식과 조상님의 복을 받는 특별한 방법을 공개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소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가족의 일이라 생각하고 성심껏 빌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차가운 음식을 먹는 한식날의 유래를 아십니까? 이 특별한 풍습 뒤에는 감동적인 충신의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진나라의 왕이 유랑할 때 충신 계자추는 자기 허벅지 살을 베어 고기로 끓여 굶주린 왕자에게 바쳤습니다. 훗날 왕은 공을 세운 신하들에게 상을 내렸지만 계자추는 어머니와 함께 산속으로 은거해버렸습니다. 왕은 계자추를 산에서 나오게 하려고 불을 질렀으나 계자추는 어머니와 함께 나무를 껴안은 채 타 죽고 말았습니다. 이를 크게 후회한 문공은 계자추의 지극한 충성심을 기리기 위해 그가 죽은 날을 한식이라 정하고 불을 사용하지 않고 찬 음식만 먹게 했습니다. 계자추의 희생처럼 찬 음식을 먹으며 불편함을 감수하는 것은 조상을 향한 공경의 표현입니다. 이런 정성이 조상의 복을 현세의 자손에게 이어지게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한식날 먹는 찬 음식 중에서도 특히 메밀로 만든 막국수는 복을 불러오는 특별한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메밀은 다른 곡식들이 시들해지는 거친 산비탈에서도 꿋꿋이 자라납니다. 우리네 어머니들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가족을 지키며 살아온 모습과도 닮았지요. 한식날 이 메밀 막국수를 먹으면 그 강인한 생명력이 우리 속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메밀은 대표적인 차가운 성질의 음식으로 몸 안에 쌓인 열기나 탁한 기운을 내려주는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마치 오래된 창고의 먼지를 시원한 바람이 한 번에 쓸어가는 것처럼 메밀은 우리 몸 구석구석에 묵은 기운을 깨끗이 씻어냅니다. 특히 봄철, 우리 몸은 겨우내 쌓아둔 무거운 기운으로 가득합니다. 그래서 입맛이 없고 머리가 무거울 때 메밀 막국수 한 그릇은 마치 답답한 방의 창문을 활짝 열어젖히는 것처럼 몸을 맑게 하고 기운을 정리해줍니다. 봄비가 대지를 씻어내듯 메밀은 몸속을 정화시켜줍니다. 막국수의 긴 면발처럼 복도 길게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면발을 잘게 자르지 말고 쭉 뽑아 먹어야 복이 끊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막국수를 드신 후 식혜나 수정과를 드세요. 풍수에서는 이 차가운 음료들이 가정의 화를 다스리는 보물이라고 봅니다. 화가 나면 찬 물 한 잔 마시라는 옛말이 있죠. 한식날 마시는 식혜 한 모금은 일 년 내내 가족 간의 다툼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매운 고추에 설탕을 뿌리면 매운맛이 순해지듯 식혜의 달콤함은 우리 마음속 불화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특히 달콤한 기운은 사람 사이의 관계를 부드럽게 한다고 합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함께 식혜를 마시면 일 년 내내 화목한다는 옛말이 있을 정도니까요. 특히 수정과의 진한 색은 액운을 막아주는 붉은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계피와 생강은 강한 양기를 가졌지만 차게 마시면 음양의 완벽한 균형을 이룬다고 합니다. 한식날 식혜와 수정과를 가족과 나누어 마시는 것은 돈으로 살 수 없는 복을 부르는 지혜입니다. 달콤한 향이 집 안 구석구석 퍼지면 나쁜 기운은 물러가고 복만 남습니다. 도토리묵은 단순한 반찬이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이 검은빛 묵이 흙의 기운을 품고 있어 불의 기운을 누르고 집안의 기운을 안정시키는 보물이라고 여겼습니다. 마치 숲속 깊은 땅이 뜨거운 여름에도 시원함을 유지하듯 도토리묵은 우리 가정의 기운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줍니다. 참나무의 열매인 도토리는 수백 년을 살아온 나무의 정기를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오래된 나무에서는 올곧은 열매가 난다는 옛말처럼 도토리묵에는 굳건한 생명력이 담겨 있습니다. 한식날 이 묵을 먹으면 가족의 건강도 참나무처럼 튼튼해진다고 합니다. 특히 한식에 도토리묵을 먹는 것은 땅의 정기를 몸 안에 담는 지혜입니다. 간단히 양념간장과 나물무침 형태로 먹으면 찬 음식으로도 좋습니다. 마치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 묵의 쫄깃한 식감은 몸속 나쁜 기운을 씻어내준다고 합니다. 도토리묵의 검은색은 북쪽 방위의 색으로 음기를 대표합니다. 한식날 이 검은 음식을 먹으면 음양의 균형을 잡아 집안에 좋은 기운만 들어옵니다. 겨우내 몸에 쌓인 탁한 기운을 도토리묵이 말끔히 정리해줍니다. 올 한식날 가족과 함께 도토리묵 한 접시를 나눠 먹어보세요. 양념간장에 살짝 찍어 드셔도 좋고 고추장과 식초를 넣은 초고추장에 버무려 드셔도 좋습니다. 이 소박한 음식 한 접시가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평안을 가득 채워줄 것입니다. 여러분, 한식날 차가운 음식을 먹는 전통 속에 감춰진 보약이 있습니다. 바로 마입니다.
이 소박한 뿌리 채소가 왜 우리 조상들이 특별히 챙겨 먹었는지 그 지혜로운 비밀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마는 단순한 식재료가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이 하얀 뿌리가 목의 기운을 품고 있어 봄철 부족한 기운을 채워주는 귀한 보물이라고 여겼습니다. 겨울을 이겨내고 새싹을 틔우는 나무처럼 마는 우리 몸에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한식날 차가운 마죽 한 그릇은 몸속 기운을 보충하고 장과 비장 기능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말처럼 마를 먹으면 우리 몸의 근본 기운이 단단해집니다. 특히 한식에 마를 먹는 것은 봄의 목 기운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지혜입니다. 생마를 꿀에 졸여 찬 음식으로 먹거나 마전을 시켜 먹으면 봄철 기운을 가득 담을 수 있습니다. 마치 봄비가 대지에 스며들 듯 마의 순한 기운은 우리 몸 깊숙이 스며들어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마의 끈적끈적한 성질은 우리 몸의 기를 붙잡아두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풍수에서는 끈기 있는 식품이 복을 끌어당긴다고 가르칩니다. 한식날 마를 먹으면 그 해의 행운도 끈끈하게 붙잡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로부터 마 한 접시가 보약 한 첩보다 낫다고 하셨습니다. 겨우내 약해진 내장을 마가 부드럽게 보듬어준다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마죽을 차게 식혀 먹어도 좋고 생마를 얇게 썰어 꿀에 버무려 드셔도 좋습니다. 떡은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떡이 하늘과 땅의 조화로운 기운을 담고 있어 가정의 행운을 불러오는 신성한 음식이라고 여겼습니다. 마치 하늘의 비와 땅의 양분이 만나 곡식을 자라게 하듯 떡은 우리 가정에 풍요와 조화를 가져다 준다고 믿었습니다. 한식날 쑥떡 한 조각은 겨우내 약해진 양기를 돋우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봄에 돋아나는 쑥은 대지의 첫 생명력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이 생명력 가득한 쑥으로 떡을 만들어 몸과 마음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특히 한식에 쑥떡을 먹는 것은 겨우내 잠들었던 땅의 기운을 깨우는 지혜입니다. 차가운 쑥떡 한 조각은 입안에서 은은한 향과 함께 몸속 깊이 봄의 기운을 전달합니다. 마치 겨울잠에서 깨어나는 개구리처럼 우리 몸도 쑥떡을 통해 활기차게 깨어납니다. 절편의 하얀색은 순수함과 정화를 상징합니다. 풍수에서는 깨끗한 기운이 복을 부른다고 가르칩니다. 한식날 하얀 절편을 먹으면 마음의 때가 씻겨나가고 순수한 기운만 남는다고 여겼습니다. 손바닥으로 떡을 납작하게 누르는 모습은 마치 지난해의 나쁜 기운을 눌러 없애는 의미도 담겨 있지요. 송편의 반달 모양은 자연의 순환을 담고 있습니다. 초승달처럼 시작했다가 보름달이 되고 다시 그믐달로 돌아가는 달의 모습처럼 인생의 흥망성쇠도 자연스러운 일임을 받아들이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한식날 송편을 먹으면 한 해의 변화를 부드럽게 받아들이는 지혜를 얻는다고 합니다. 쫄깃한 떡은 복을 쫄깃하게 붙들어 둔다는 재미있는 속설도 있습니다. 쫄깃한 식감의 떡은 행운도 끈질기게 붙들어 준다는 믿음이 있었죠. 이처럼 떡의 맛과 식감, 모양과 색까지도 모두 풍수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떡 한 접시가 자손의 평안을 지킨다고 합니다. 정성껏 준비한 떡으로 조상님께 예를 표하면 그 덕이 자손에게 돌아온다는 지혜가 담겨 있지요. 또한 떡을 나눠 먹는 행위 자체가 복을 나누는 의미를 가집니다. 나눈 복은 배가 된다는 조상의 가르침처럼 한식날 이웃과 떡을 나누면 그 복이 더욱 커진다고 합니다. 떡의 재료인 쌀은 농경 문화의 핵심이자 생명의 상징입니다. 농부의 땀과 정성이 담긴 쌀로 만든 떡은 그 자체로 축복과 감사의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한식날 쌀떡을 먹는 것은 자연과 선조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쑥떡의 푸른빛은 생명과 희망을 상징합니다. 겨울의 회색빛 풍경 속에서 가장 먼저 푸른 생명력을 보여주는 쑥은 생명의 강인함을 담고 있습니다. 이런 쑥으로 만든 떡을 먹으면 그 생명력이 우리에게도 전해진다고 여겼습니다. 올 한식날 가족과 함께 전통 떡을 나눠 먹어보세요. 쑥떡, 절편, 송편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한식날 하면 복을 부르는 첫 번째 행동은 대청소로 집안의 나쁜 기운 정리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깨끗하게 사는 것을 넘어 이 행동에는 집안의 기운을 새롭게 하는 깊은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한식은 겨울과 봄의 경계에 있는 특별한 날입니다. 겨울 동안 집안에는 탁하고 무거운 기운이 쌓이게 됩니다. 오래 닫혀있던 창고에 먼지가 쌓이듯 우리 집안에도 보이지 않는 묵은 기운이 가득 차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이런 묵은 기운이 가족의 건강과 운을 막는다고 봅니다. 집 구석구석을 쓸고 닦는 행위는 나쁜 기운을 쓸어내고 좋은 기운이 들어올 자리를 마련하는 의식입니다. 마치 논밭을 갈아엎어 새 씨앗을 뿌릴 준비를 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특히 현관과 창문은 풍수에서 기운이 드나드는 문입니다. 한식날 이 부분을 깨끗이 닦으면 좋은 기운만 들어오고 나쁜 기운은 머물지 않는다고 합니다. 문지방에 쌓인 먼지가 가정의 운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장롱과 서랍장 안도 중요합니다. 오래된 물건들 사이에는 정체된 기운이 머물러 있습니다. 한식날 이런 곳을 정리하면 묵은 기운이 빠져나가고 새로운 기회가 찾아온다고 합니다. 오래된 것을 버려야 새 것이 들어온다는 말이 있듯이 쓰지 않는 물건을 정리하는 것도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마당이나 화분의 흙을 뒤집어주는 것도 좋은 행동입니다. 땅의 기운이 바뀌는 한식날, 집 주변의 흙을 정성껏 돌보면 그 땅의 좋은 기운이 집 안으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화분에 새 흙을 보충하거나 마당의 잡초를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운세가 맑아집니다. 한식은 봄의 기운이 가득한 시기입니다. 풍수에서는 방향마다 다른 기운이 흐른다고 보는데 특히 동쪽은 해가 뜨는 방향으로 새로운 시작과 생명력을 상징합니다. 마치 아침 해가 떠오르며 세상을 밝히듯 동쪽에서 오는 기운은 우리 삶에 새로운 활력과 희망을 불어넣어준다고 합니다. 동쪽 창문은 복이 들어오는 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식날 아침 동쪽 창문을 열면 일 년 중 가장 맑고 강한 양기가 집안으로 들어옵니다. 새 옷으로 갈아입는 것처럼 집안 전체의 기운을 새로워집니다. 한식은 차가운 음식을 먹는 날이라는 의미를 가진 명절입니다. 차가운 음식 중에서도 가장 순수하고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물입니다. 풍수에서는 물을 생명의 근원이자 모든 것을 정화하는 원천으로 봅니다. 마치 봄비가 대지의 묵은 때를 씻어내듯 맑은 물은 우리 몸속의 탁한 기운을 씻어낸다고 믿었습니다. 한식날 아침 첫물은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해가 뜨기 전에 마시는 첫물 한 잔은 일 년 중 가장 강력한 정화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한식날 새벽 물 한 잔이 백약보다 낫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속설이 아니라 오랜 경험에서 나온 지혜입니다. 맑고 깨끗한 물은 우리 몸의 기운도 맑고 깨끗하게 만든다고 봅니다. 한식날 마시는 물은 가능한 가장 맑은 원천에서 가져온 물이 좋습니다. 예전에는 새벽에 일어나 산이나 깊은 우물에서 물을 길어왔을 정도로 이 물의 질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물을 마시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천천히 정성껏 감사하는 마음으로 마셔야 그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합니다. 마치 귀한 보약을 대하듯 물을 대하면 그 물이 우리 몸 구석구석에 좋은 기운을 전달해준다고 믿었습니다. 한식날 마시는 맑은 물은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에너지 흐름을 원활하게 합니다. 풍수에서는 인체도 작은 우주라고 보는데 이 우주의 강과 바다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우리 몸의 물입니다. 맑은 물을 마심으로써 이 내면의 강과 바다를 깨끗하게 정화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한식은 사월 오일경에 불을 사용하지 않고 찬 음식을 먹는 전통 명절로 계자추 이야기에서 유래했습니다. 계자추는 진나라 왕을 위해 자신의 허벅지 살을 베어드렸으나 후에 왕이 산에 불을 질러 어머니와 함께 타 죽은 충신입니다. 이를 후회한 왕이 그를 기리며 불을 사용하지 않고 찬 음식을 먹는 날을 정했는데, 한식은 겨울 기운에서 봄 기운으로 완전히 전환되는 시기로 땅속 기운이 깨어나 자연이 새롭게 시작하는 때입니다. 이날 산소를 찾아 조상님께 정성을 다하면 복을 받을 수 있으며 산소에 가지 못해도 특별한 음식을 정성껏 준비하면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식날 복을 부르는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메밀 막국수가 있는데 이는 차가운 성질로 몸에 탁한 기운을 내려주며 강인한 생명력을 상징하고 면발을 끊지 않고 먹으면 복이 이어진다고 합니다. 또한 식혜와 수정과는 달콤한 기운으로 가족관계를 부드럽게 하고 집안의 화를 다스리며 도토리묵은 흙의 기운을 품고 있어 불의 기운을 누르고 집안을 안정시킵니다. 마는 봄철 부족한 목 기운을 채워주고 내장을 보듬어주며 쑥떡과 절편은 양기를 돋우고 정화의 의미를 담고 있고 떡의 쫄깃함은 복을 붙잡아 둔다고 합니다. 한식날 하면 좋은 행동으로는 대청소가 있는데 이는 겨울 동안 집안에 쌓인 묵은 기운을 쓸어내고 좋은 기운이 들어올 자리를 마련하는 것이고, 동쪽 창문 열기는 해가 뜨는 방향에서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는 것이며 맑은 물 마시기는 몸속 탁한 기운을 정화하고 에너지 흐름을 원활하게 합니다. 특히 올해 을사년은 육십 년 주기로 돌아오는 해로 한식날의 기운을 잘 활용하면 특별한 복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십오 년 전 저의 삶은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풍수지리의 도움으로 그 어려움을 이겨냈지요. 그래서 풍수의 힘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황금열쇠 풍수 채널 구독 후 댓글로 고민을 남겨주시면 저희 가족일처럼 신심을 다해 기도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복채라 생각하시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작은 정성이 더 큰 복으로 반드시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